안녕하십니까. 국내 최초 다이아몬드 전문 유튜버 레인보우 캐럿입니다. 제가 육 캐럿 다이아몬드를 상담을 하게 되었어요. 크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옆에 있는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는 아니죠. <laughs> 제가 이거 모이사나이트인데 옆에 있는 사이즈는 일 캐럿 사이즈고요. 제가 갖고 있는 다이아몬드는 육 캐럿 다이아몬드입니다. 시가로 따지면 약 일억 정도 되는 다이아몬드인데요. 아직 상담이 진행 중이라 뭐 정확하게 뭐 판매가 되었다 이거는 아니고요. 이렇게 큰 다이아몬드, 고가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이 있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고가의 다이아몬드라고 하면 신뢰할 수 있는 그 유통구조를 많이 따지게 되죠. 근데 꼭 아셔야 될 게 그만큼 신뢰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백화점에 지불해야 될 백화점 수수료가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약 일억 원이라고 얘기를 하면 적어도 여러분이 가서 신뢰하는 대가로 지불하셔야 하는 돈은 약 사, 오천만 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감히 드네요. 백화점 수수료가 적어도 약 삼, 사십 퍼센트 되는 거로 알고 있으니까요. 그만큼 같은 가격의 다이아몬드, 똑같은 다이아몬드라도 그런 신뢰라는 이유로 여러분들이 추가로 지불해야 되는 돈이 분명히 있습니다. 일억 원이라는 돈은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. 이 돈을 내가 제대로 잘 지불하고 샀는지가 가장 관건이죠. 오천만 원짜리 육 캐럿 다이아몬드도 분명히 있고요. 제가 영상 요렇게 찍어서 여기에 지금 올라갈 텐데 요 다이아몬드는 약 오천만 원 정도 되는 육 캐럿 다이아몬드고요. 제가 보여드린 다이아몬드는 일억 원 정도 되는 육 캐럿 다이아몬드입니다. 두 다이아몬드 역시 가격의 차이가 있듯이 등급의 차이가 있어요. 그런데 오천만 원도 어마어마한 돈인데 이 돈을 내가 정확하게 잘 지불하고 샀는지가 중요한 관건이죠. 생각해 보시면 이 오천만 원짜리 다이아몬드를 일억 원에 줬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. 일억 원짜리 다이아몬드를 이억 원에 구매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정말 큰 타격이 있는 거거든요. 다이아몬드, 비싼 다이아몬드, 물론 저렴한 다이아몬드도 마찬가지겠지만 고가의 다이아몬드를 구매를 하실 때 이 다이아몬드를 내가 정확한 금액에 지불하고 구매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절약하시고 조금 더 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구매하세요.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한 분 한 분 늘어나는 구독자 수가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